사람의 간은 지방 소화에 필요한 담즙 생성 및 몸속에 들어온 약물, 알코올, 독소 등을 분해 및 제거합니다. 몸에서 이렇게 중요한 간이 손상된다면 어떤 증상이 생길까요? 잠을 자도 계속 피곤하고 식욕이 부쩍 없어지며 눈과 피부가 노랗게 되는 황달이 생깁니다. 그리고 배에 물이 차기도 하는데요. 복수가 찬다라고 얘기합니다. 알부민은 혈액 내에 존재하는 주요 단백질 중 하나로 주로 간에서 매일 12g 정도 생성되며 혈장 내 삼투압을 조절해 체액이 혈관 안에 머물도록 도와줍니다. 쇼크나 혈액량이 감소하는 저혈량증 등의 응급상황에서 혈액량 보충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간경변 환자 등에서 알부민 수치가 낮을 경우 복수를 줄이기 위해 투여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알부민을 투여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지는 않습니다. 알부민 투여 시 주의해야 할 점과 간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래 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